프레디 한번 볼까요? 아, 그렇네. 어, 간 거 아니야? 들어가. 이게 언제 갔는지를 안 알려주네. 와, 대부분 돌아가면 자기 발소리가 들리지 않나? 오케이. 지금 너무 긴장돼가지고 말을 못하겠다. 근데 왜 이거 시간이 안 움직이지? 뭔가? 본인은 알았고 나머지 애들 이제 알아야 되는데 모르겠다. 점점 가까이 오는데? 큰일 났다. 설마 이 손전등에도 배터리가 있고 막 그런 건 아니겠지? 이거 지금 계속 무한동력으로 돌리고 있는 건데? 오케이. 갔다. 아, 오케이. 언제 갔는지는 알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쿵쿵 하면 그 살짝 웅거리는 BGM이 있는데 그 BGM 효과 소리가 다 끝나면은 간 것 같아. 뭔가. 설마 지금 이거 하나 한다고 1시가 지나는 건 아니겠지? 버텨야 되는 거지? 진짜야? 이 컴퓨터 하나 했다고 1시가 지나는 거야? 그럼 아우 damn. 너무 무서워요. 와씨, 뭔데 이거? 개 무서운데? 와, 나 이거 못하겠다. 누가 없어요? 뭘 없길래 말해요. 아니 이거 씨, 너무 무서워. 아, 이렇게 소리는 들리는구나.
꺼져, 꺼져, 꺼져! 아, 겁나 어렵네, 씨. 다시 읽어봅시다. 모르겠다. 오케이. 알았어, 알았어. 꾹 눌러야 되는구나. 잘 돼가고 있다. 아, 밑에도 있어. 오케이. 어! 으! 으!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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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마지막 하나. 이거 본이죠? 들어가. 왼쪽은 왜지? 어? 됐다. 된 거 아니야? 어. 큰일 날 뻔. 들어가, 씨. 이제 어떻게 하는 거지? 다 했는데? 퓨즈 박스. 아, 이거구나. 다시 잠궈야 돼? 아, 소리에 민감한 게임 너무 싫다. 너무 무서워. 어! 앉아, 앉아, 씨. 어이구야, 이. 들어가. 이제 이것만 다 하면 끝이다. 어, 깜짝이야. 어, 쉣. 와, 이제, 잠깐만. 이제 안 쉬어? 아, 나 미치겠네. 올밤이 아니라 이거를. 그래, 뭐 이제 게임은 알아가지고.
아. 어! 아워. 야, 게임이 겁나 어렵네. 이제 잠깐만, 아까 폭시지? 이거 끈 상태로 가능하네. 어이구야, 위험했다잉. 새끼. 너도 위험해 임마. 이제. 이제 좀 급급하다. 이제 막 급해졌어 이제 나. 나 이제 좀 숙련도 늘었을지도. 근데 폭시는 아직까지도 모르겠다. 그만 봐 이씨. 그만 보라고. 이 자식. 또 온다고? 왜 이렇게 많이 와? 나 일해야 된단 말이야. 이런 씨. 안 끄져. 내가 지금 잘하고 있는지도 모르겠다. 뭔가 일단 계속 흘러가긴 하는데 잘하고 있는지를 모르겠다. 오케이. 게임 어렵다. 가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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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으. 아니야, 얘 본이야. 그렇지. 어? 어.
아니야, 본이야. 좋아. 좀 더 very very 빡세졌겠죠? 이걸 6시까지? 야, 빡센데? 언제 다 해, 이거? 개빡세잖아. 아니, 니마. 아, 개이바야. 좋아, 좋아. 이대로 쭉 가면 돼. 너무 잘하고 있어. 뭐야? 이 더블 클릭하면, 이게 이렇게 더블 누르면은 이게 되네? 와, 내 때까지 이렇게 하고 이렇게 했었는데 바로 돌면은 이게 되는구나. 이렇게 하고 다니지. 씨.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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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. 버그 일어나는 것 같아. 어? 계속 안 당해준다고. 오케이. 너무 귀찮은 작업이야 이거. 뭔가 계속 긴장이 되니까 말을 못하겠노. 계속 들어야 되니까. 놀래라. 오케이, 3시. 곧 있으면 6시다. 아우.